우리 멘탈 나갔나봐요 지금. <laughs> 멘탈 뾰로롱. 어머, 또 핑크네. 이런 핑크는 또 어디 있어? 핑크는 나랑, 나랑 어울리지.
어때, 안 맞아?
<laughs> 어디 진짜.
핑크는 내가 맞지.
어.
네가 네가 원한다 원한다고 내 소식하지 마.
하.
어때요? 괜찮지 않냐? 핑크? 야, 요즘에 영화 뭐 재밌는 거 없냐? 아,
조만간 그거 나오잖아. 신과 함께
뭐
투. 어, 마녀 재밌어. 마녀.
마녀 먼저 투 나오잖아. 좀 있으면 겨울에 나오겠지.
언제 내년에 나오는 거 아니야? 내가 전에도 말했지? 너랑 나랑 레벨이 틀리다. 알지?
누구한테 얘기해?
마녀 명대사잖아. 내가 전에도 말했지? 너랑 나랑 레벨이 틀리다고. 해주세요. 이거 몰라요?
음, 나한테 해봐. 내가 반대편 여- 여자야.
남자야. 내가 남자잖아.
아, 남자.
<laughs> 알지, 문제?
아, 넌 여자고 난 남자야.
어, 내가 마녀야.
어, 알겠어. 남자 역할로 그럼 아이고 <clears throat> 나도 야, 야, 남자 역할 또 잘하잖아. 빙의.
시.
오케이, 왔어. 빨리! <clears throat> 뭘 씨발년아!
아! 아! 내가 슉슉슉 해서 확 했잖아. 내가 어.
아, 네가 슉슉슉까지 해줘야지. 그러니까 입으로 해. 이거 그게 없어.
언니가 나 막 확 쳐봐.
어. 샥! 아!
너 내가 전에도 말했었지?
아! 아!
너랑 나랑 레벨이 틀리다고.
아! 그래서 씨발년아.
어머!
그래서 씨발년아.
어머! 어!
그래서 어.
야! 잠깐만, 이거 반칙이야.
야, 이 씨발년아.
얘 머리, 머리 놔두고 해. 나 머리 소중해. 머리 소중해. 어.
<laughs> 아, 뭐 어떡해.
언니 그거 해야지. 언니가 이제 마녀면 내가 나중에 이제 끝나기 전에 장면 내가 이제 그 또 다른 돌연변인 거야. 뒤에서 이제 공격하려고 하니까 걔가 동생이 그 쌍둥이 동생이 그러잖아. 어, 아가야 그만해 하지마. 그러니까 걔가 탁 보더니 너 언니한테 까불면 모가지 날아간다 이러잖아. 그러고 끝나잖아. 지금 이 언니 진짜 제대로 안 봤나봐.
음, 봤는데 씨발년아. 마녀 지금 텔레비에 나왔지?
아니, 안 나왔어.
나왔다는데?
아 진짜?
기출을 봤다는데?
아 진짜? 한번 봐야겠다.
어.
만 원을 한번 더 보고 싶어도 되는, 만 원, 안 아까울 것 같아.
어. 그럼 오늘 너네 집에 모여서 볼까?
언니 집까지 언니 집이 큰데 에어컨도 빵빵 나오고.
동이가 다른 사람 오는 거 너무 싫어해 요즘에. 정말 예민한 상태란 말이야.
동인 난 좋아해. 동인 내가 고추 만져줘가지고 좋아해. 언니 지금 저한테 족가라 많이 시작하신 거예요.
하트.
어, 하트 맞죠? 사랑을 날린 거 맞죠?
응. 언니 십 분 됐나요? 노래 또 시작했는데.
하, 내가 노래 해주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?
그 이렇게 해라.
막내가 해준 거 맞아 이거. 우리가 막내들.
어.